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 이 영상은 삼월 이십육일 전체 공개 영상이고요. 그 어제도 나스닥이 크게 올랐죠. 그러면서 이제 상승장이 시작되는 이런 모습에 멤버십 가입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름 성함 불러드리는 거는 어, 되게 꺼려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안 불러드리지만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이 상승장에서 어디서 익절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저항선을 몰라서 가입해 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좋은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상승장에서 저를 이용하시기 위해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런 이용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꾸준히 좋은 정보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어, 오늘은 아마 이 주요 차트들에 대한 분석은 이전과 좀 많이 유사한 부분이 있어서 좀 빠르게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댓글로 요청 주신 빅베어 에이아이나 퀀텀 에스아이 그리고 Unity 소프트웨어, 뭐 XCUR 같은 이런 요청 주신 차트를 멤버십급으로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이런 정보 꾸준히 가져가시려면 저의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 나스닥 같은 경우도 어저께 또 백육십 포인트 상승해가지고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런 상승이 저는 예정돼 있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이 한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각각의 다 파동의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 그거를 지지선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잘 지켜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삼 파 정도 되는데 삼 파에서 그럼 다시 또 어디를 찍고 다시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단기에 대한 저항선도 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멤버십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지금은 뭐 매매를 많이 하시거나 이러시기보다는 관망해야 될다라고 보기 합니다. 이제 매도를 하기에도 손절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익절을 보기에도 조금 모자라신 분들이 많아서 매수를 보기에도 조금 애매한 구간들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이든 티큐큐큐든 뭐 테슬라든 이런 것들은 관망의 자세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그 시기가 오면 제가 그냥 영, 전체 공개의 영상에서는 아 이제 거의 다 매도가 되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힌트를 드릴 테니까 꾸준히 저의 영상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도 나스닥과 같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상 스타일상 분할 매수 추천을 드리잖아요. 분할 매수했을 때 그 평단의 이상으로 올라오는 자리까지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큐큐큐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다. 심지어 그 예상보다도 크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단기 파동으로 삼 파이고 그 삼 파에 삼 파에 해당하기 때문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 상승하는 모습이 우리가 보통 뭐 삼 파가 하더라도 뭐 A, B, C에 해당하는 파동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파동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내용들은 이제 또 테슬라 부분에서 더 자-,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에스앤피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등락폭이 굉장히 컸어요. 어떻게 보면 더 나스닥보다 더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더 금방 이 저항 자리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이때 뭐 이티에프나 물, 그 연금저축을 에스앤피 오백으로 진행되고 있으면 서서히 현금 보유하셨다가 다시 큰 되돌림 되셨을 때, 어, 다시 또 매집하는 걸로 진행하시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이제 보통 파동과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한 파동이 일 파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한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 어디까지 조정을 주고 어디까지 상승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그 한 파동으로 올렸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한 파동을 올렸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만약에 고점이고 되돌림을 줬다 그러면 거기서 또 지지가 나올 거고요. 그럼 그 지지에서 또 예상되는 파동의 상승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예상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예상의 예상이잖아요. 그래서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상승하는 추세이고 상승하는 추세에 있어서 어디 저항까지 어디 지지까지 잘만 지지해 준다고 하면 이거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는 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게 제가 만약에 이거 일 파 오로 하고 생각을 하면 이 파 조정 줬다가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A, B, C일 수 있고 다음에 뭐 플랫 조정을 W, X를 플랫 주고 고점 안 찍고 Y로 떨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파동의 되돌림은 다 나왔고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또 떨어질 수 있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삼 파도 사실 고점에서 웬만하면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싶기는 해요. 그리고 만약에 손절 생각하고 요 밑에서 다시 받을 생각을 해야지, 오히려 이거 나는 여기서 안 팔았지만 오 파까지 기다릴래 이러고 이렇게 기다리시면 굉장히 큰 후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지금 해보긴 합니다. 이게 나스닥도 그렇고 티큐큐, 에스앤피 많이 다 진행이 되고 있는 터라, 그리고 그 외에 뭐 마이크로소프트웨어, 뭐 애플, 뭐 팔란티어 이런 것들 다 에이비씨로 해서 에이비씨 지점에서 종료가 된다고 하면 어, 매도를 못하는 경우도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려면 저희 멤버십 확인하시면 좋고요. 지금 상승할 때 잠깐 보셨다가 뭐 멤버십 다시 뭐 끊을 수 있잖아요. 뭐 그래서 다시 또 쉬었다가 또 익절할 구간 오면 또 다시 등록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뭐 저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것들은 계속 저는 꾸준히 영상을 이렇게 올릴 테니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 마이크로소프트도 다 여기서 이게 파동이 진행이 돼요. 뭐 일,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경우는 일 파가 시작이 되고 이 파가 종료됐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 단기적으로 삼 파가 어디까지 진행될지에 대한 예상들이 다 나왔어요. 멤버십에는. 그래서 거기에서 뭐 물량 줄이고 싶으신, 빠르게 물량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물량을 줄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요 큰 되돌, 요 큰 되돌림에 한 파동 되돌려서 내려가면 이제 끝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애플도 지금 보시면 어, 이 파 조정 끝나고 삼 파 올라가는 모습이라서 삼 파의 상승이 어디에서 끝날지 보실 수 있고요. 그거의 되돌림이 저는 이거를 저는 이제 주봉으로 본다면 만약에 여기서 못 파셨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저는 이게 한 파동으로 봅니다. 이 한 파동의 되돌림으로 보여요. 그럼 굉장히 심각하게도 뭐 백삼십육 달러도 보이고요. 백육십오 달러, 여기, 여기서도 뭐 백육십오 달러, 백삼십육 달러, 백칠 달러도 보이니까요. 여기서 못 파시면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정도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구간이 서서히, 그리고 물량을 줄여야 되는 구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나스닥, TQQQ, 에스앤피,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다 통용되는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잘 줄여주셨으면 좋겠고, 팔란티어도 이제 어, 멤버십 분들은 이제 익절 구간 다가옵니다. 여기 어, 어느 순간에서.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멤버십 가입하셔서 이만 원 이상 그 멤버십 이 가입하신 금액에 천만 배, 만만 배 벌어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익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고요. 여기서 또 떨어지면 팔란티어도 큰 되돌림 옵니다. 여기. 여기서 올라간 거에 되돌림이라고 하면 뭐 백이십 달러까지 올랐잖아요. 그거에 반이면 육십 달러까지도 보여요. 여기. 네. 안 올 거를 부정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랬거든요. 백오십 달러, 백오십 달러 찍었을 때 제가 백십오 달러 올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되게 욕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근데 백, 백십오 달러 결국엔 왔잖아요. 플랫 조정 주고 거기서 다시 또 하락하는 모습 나왔고, 이 한파동의 되돌림이 어느 순간일 거고, 네. 즉 그러면은 저는 어느 순간에 그, 그게 나오면 저항이 나와가지고 더 이상 못 뚫는다는 다음에 엔비디아도 이제 차트 분석 종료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브로드컴은 조금 횡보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다 파동의 모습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여기서 일 파, 이 파 하고 삼 파 올라가는 모습 나올 거라서 저는 뭐 이백사 달러, 이백오 달러 이상으로 넘어갈 거라고 보고는 있어요. 이런 것들은 잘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 뭐 테슬라, 엔비디아 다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어느 정도 횡보했다가 뚫는 구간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러면은 거기서 또 매물 정리하셔야 되는 구간 있으니까 잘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차트상 물이 되거나 위험한 신호를 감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 시간봉이긴 한데 일봉으로도 이평선의 이격이 많이 줄어들고 있고 여기 다 뭉쳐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상승 나오면 다시 또 이격 벌어지면서 엠에이씨디 값이나 이런 것들이 상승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뭐 상승을 기대해 보기 좋은 구간이긴 한데 매수하기는 좀 애매하다. 물론 뭐 강신장 분들만 매수하시는 거죠. 그런 것도 좀 애매할 수 있고, 속쓰리가 어저께, 어, 이 퍼센트 하락하긴 했는데 여기 뭐 이십일선, 이평선 기준으로는 이십일선 맞는 모습 보여주기는 하는데 이것도 어느 순간까지 올라올 구간이 있긴 합니다. 자꾸 여기서 맞아요. 이십일 달러. 근데 여기 단기적으로 파동상 올라온다가 하더라도 그렇게 큰 폭으로 올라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 이거는 오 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기서의 어느 정도의 뭐 마무리를 하시는 게 어떠실까 싶어요. 여기, 여기서 더 떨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온큐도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이것도 다 파동의 움직임이고, 그 파동이 오늘 약간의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게 어디 여기 저항선들을 뚫을 때가 있거든요. 저항선들을 뚫을 때가 있어서 다시 지지하면 또 한번 크게 나올 수도 있긴 하나, 적당한 선에서 욕심부리지 않고 매도를 하시는 게 앞, 앞에 큰, 음, 경기 침체나 이런 것들에 대해, 대한 우려에 대해서 대응을 하-, 잘하는 모습일 수 있어 보이긴 해요. 리게티 컴퓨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삼각수렴 잘 뚫어가지고 올라오는 모습이거든요. 뭐 이거는 이미 뚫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은 좀 멤버십보다 멤버십처럼 말씀을 드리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 <clears throat> 삼월 십삼일 날 방송에 여기 지지하는 거 보고 아 급등 나오겠다고 했더니 진짜 급등 나왔어요. 이십팔 퍼센트. 근데 그거 다시 되돌려줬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아마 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은 멤버십에서는 과연 어떻게 차트 분석을 해주는지, 어, 빅베어 에이아이, 퀀텀 에스아이, 뭐 Unity 소프트웨어, XCUR, 이렇게 보시면서 뭐 다른 차트들 어떻게 분석했을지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어, 진행을 할게요. 일단 빅베어 에이아이거든요. 빅베어 에이아이는 제가 일월쯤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의 파동에 의해 뭐 육 달러까지 이상으로 올라갈 거라고 전 봤거든요. 뭐 진짜 미친 척하고 구 달러라고 올라가는데 진짜 구 달러 올라갔어요. 옛날 영상 보시면 제가 빅베어 에이아이를 이제 차트 분석을 했던 적이 있고, 그래서 이 노란 선들이 그렇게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구 달러에서 매도하라는 사인까지 댓글로 있을 거예요. 이 차트를 보고 구 달러도 가는 게 보인다. 근데 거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까지의 매도를 봐라라고 했더니 진짜 미친 척하고 올라왔죠. 근데 이게 그렇습니다. 뭐가 그렇냐면 사실 이게 시총이 작아요. 앞으로 말씀드릴 네 개의 차트도 시총이 작기 때문에 파동의 이론이 사실 잘 맞지 않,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은 정말 돈 많은 외국인들이 정말 하면은 크게 올리거나 크게 떨구거나 이런 장난을 많이 쳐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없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익절하거나 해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물론 매집을 할 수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계속 딱 맞는 자리예요. 저 지지선이 여기 이 점 팔육 달러. 근데 이거 만약에 진짜 누가 진짜 사셨다 그러면 여기서 매도하셔야 돼요. 오 달러, 육 달러에서 다시 매도하셔야 됩니다. 네. 짧게는 오 달러, 육 달러 이렇게 보는데, 이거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욕심 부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는데, 어, 굉장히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요. 엄청난 이슈몰이를 한번 해다, 해야 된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여기 떨궜을 때 많이 샀지 여기 위에서 매물을 떨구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점들 참고하셨을 때 다시 올라가는 거는 힘들어 보일 수도 있다. 여기서도 뭐 사 달러도 큰 저항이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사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사 달러에서 매도 치는 거 제일 잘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오 파 종료하고 여기서 횡보하는 기간 만들었다가 다시 매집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은 이게 당분간 다시 아무리 장세가 좋아도 크게 올리거나 이러진 않을 거고, 여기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다가 뭐 큰 하락이 끝나거나 모든 조정이 끝났을 때 다시 올라가는 모습 저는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빅베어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큐에스아이도 보면 지금 여기 오 파 종료됐다고 말씀드리고, 여기 그 오 달러에서 오 파 종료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여기 매집을 여기서 많이 했거든요. 일 점 삼사 그리고 일 점 사일이 원래 지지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밑으로 뚫고 내려와서 여기서 매집하고 올라가는 거 보면은 지금 이런 파동 모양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시총이 좀 작아서 꼭 이렇게 되지는 않을 건데, 만약에 테슬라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었다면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을 겁니다. 여기서 일 파 시작돼서 이, 이 파 떨어져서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이 달러, 이 점 일오 달러, 이 점 사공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만약에 이게 임펄스라면 조정 져서 다시 상승하는 모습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보지 말고 이 하나 파동에 뭐 되돌림이 온다 그러면 왔으면 좋겠죠, 사실. 여기, 여기 매수도 많아요. 삼 점 사삼 달러까지도 사오 달러도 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진짜 좀 물린 거 싫다 이러면은 여기서 그냥 마무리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런 것들 참고하셔서 퀀텀 에스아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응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Unity 소프트웨어는 이거 좀 차트 크게 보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거의 뭐 바닥을 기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파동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 데다가 저는 이런 parallel 채널을 좀 그어봤어요. 그럼 parallel 채널에서 뭘 보셔야 되냐면 물론 요 하단과 상단을 보셔야 되겠지만 요 중심선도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 돌파하는 모습 나와서 돌파하는 모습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모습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매수하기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십이 달러 부분이. 그러면은 여기 parallel 채널의 상단 부분 뭐 이십팔 달러 이 부분에서 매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나 더 올라간다고 치면 진짜 이거 파동 올라와서 더 올라간다고 치면 삼십사 달러, 삼십팔 달러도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려면 이게 지지하고 돌파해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으로 나와야 돼요. 네. 이거 이렇게 더 올려볼 수도 있어요. parallel 채널을 여기서 이렇게 더 올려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맞죠. 그럼 여기 중심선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parallel 시간상으로 맞아떨어지면 삼십사 달러가 좋은 거일 수도 있겠네요. 삼십사 달러에서 매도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 parallel 채널 상단인 뭐 삼십이 달러 부분에서도 매도하시는 거 나빠 보이진 않고, 그 전에서 짧게 먹고 싶다 그러면 이십육 달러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육 달러만 올라가더라도 한 이십 퍼센트 상승이라서 좋은 익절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나스닥 장세가 단기적으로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면 어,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건데 여기서 매도하냐 여기서 매도하냐는 욕심의 차이라고 보는데 여기까지 욕심 부렸다가 거기서 급락 또 맞아 떨어지면 속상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엑시큐어인데요. 엑시큐어도 여기까지 파동 한 파동 줬다가 되돌림 이만큼 준 거예요. 거기서 조정 파동들이 마무리 여기서 되고 여기서 하나의 파동이 돼서 일, 이, 삼 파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십오 달러가 저항으로 작용될 걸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하단 지지선 그어보니까 요 밑에 하단 추세선 진행되고 있어서 뭐가 되냐면 이러면 상방 flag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떤 모습 나올 수 있냐? 뚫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뚫었던 모습이 뭐겠어요? 삼 파가 될 거고, 지지하는 모습이 사 파가 돼서 오 파 모습 나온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지금 매수하는 건 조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하단 추세선의 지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올라가면 십팔 달러, 이십 달러, 이십삼 달러 매도 저항 자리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멤버십급으로 차트 분석을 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테슬라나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팔란티어 뭐 이런 종목들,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뭐 이런 것들 종목들 멤버십 차트 분석 보시고 싶으시면 멤버십 가입하시는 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정보 가져서서 큰 수익 내면 되니까 멤버십 가입도 적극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매일같이 저희 영상 찾아오면 좋은 힌트들 많이 받아가시니까 저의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으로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 차트 분석 여기까지 하고, 어, 장 대응 잘하시고 익절하시기 바랍니다.